출애굽기 23장 27절에서 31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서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술들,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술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실 때는 어떻게 싸우십니까? 앞서 싸우세요. 항상 그 백성들 앞서서 싸우신다라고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요. 우리 앞서 보낸다고 말하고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항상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싸우실 때에는 우리 앞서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그의 백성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잘 따라가야죠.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잘 따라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앞서 싸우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군하고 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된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축복의 땅에서 잘 정착하도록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방법이 심리전입니다. 두려움을 준다는 거예요. 원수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대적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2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가나안 땅에 모든 민족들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가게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도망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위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위엄이라는 것은 피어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들이 등을 돌려서 도망을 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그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 가나안 족속들이 등을 돌리고 도망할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진입하였을 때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앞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을 정탐하기 위해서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이때 이 정탐꾼들을 숨겼던 이 여리고성의 라합이요, 이스라엘 정탐꾼을 향하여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서 2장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표현이 항상 앞에서요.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두려움이 생겼다는 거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찬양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한 일도 중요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행하신 하나님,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의 마음을 녹였고 그들의 심령 속에 두려움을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나 땅에서나 여호와 하나님이 진정한 하나님이시다, 참된 하나님이시다라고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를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만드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 것을 볼 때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힘대로 우리 능력대로 살면 사람들이 해볼 만하네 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하늘과 땅에도 여전히 하나님이신 참된 유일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볼 때 그들이 두려워서 도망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어떻게 알까요? 여러 가지 알겠지만요, 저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이요. 내가 열심히 수고하여서 잘 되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죠? 네가 열심히 수고해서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주께서 이 땅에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하며 이 땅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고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해야 되겠죠.
근데 말은 잘하면서 선한 행위도 없고 또 믿음의 행위도 없는 거예요. 믿음의 행위로 사람들은 무엇을 봅니까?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보죠? 얼만큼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가를 보는 거죠. 예배하는 모습을 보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섬기는 모습을 보고 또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들을 보는 거죠. 그게 믿음의 삶의 모습 아니에요? 근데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하지 않고 말만 번지르르하게 말하는 사람을 그들은 신앙이라고 보지 않고, 아, 네가 노력해서 잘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브라함은 항상 뭐 하는 사람이었어요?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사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항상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막벨라 굴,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막벨라 굴을 살 때에도 그 주변에 있던 헤브론에 살았던 사람들, 가나안 족속들도 하는 말이 뭐예요? 당신은 하나님의 선지자다. 그리고 아비멜렉도, 블레셋 왕 아비멜렉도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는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뭘까요? 제단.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예배하는 모습을 통해서 선지자요 제사장으로 아브라함을 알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는 거, 꾸준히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을 따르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런 모습을 가지고 주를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강해지는 거예요. 나 혼자는 강해질 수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위엄이, 하나님의 영광이 앞서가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전술은 무엇입니까? 특별한 무기예요. 특별한 도구로 우리를 위해서 싸우세요. 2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왕벌을 보내신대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서 왕벌을 보내신대요. 왕벌이 뭐 두려울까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왕벌이 어떻게 싸울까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 집에 지금 데크에 왕벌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주변을 가지 못하잖아요. <laughs> 가는 걸 두려워하잖아요. 이 벌 하나도요, 사람에게 두려움을 주고 그들을 쫓아낼 수 있는 거죠. 그런 사람 많더라고. 벌에 한번 쏘이면 알러지로 기도가 막혀서 응급실에 실려가는 분들도 꽤 계시고 또 죽는 분도 계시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들이 있는데 벌이 떼거지로 왔어요. 산 사람이 그냥 벌에 쏘여가지고 그냥 기절해서 죽어버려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죠? 공포가 팬데믹 상태가 접어드는 거죠. 우리도 코로나 바이러스 사람이 죽고 쓰러지니까 팬데믹이 되잖아요. 이 먼저 하나님의 왕벌을 떼거지로 보내서 그들에게 공포와 두려움과 무서움을 줘서 우리가 이 땅에 더 이상 살 수 없겠다라고 떠나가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죠. 누가 전쟁에 왕벌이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할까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예상하지 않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앞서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이렇게 섬기면서 그런 거 많이 경험하지 않아요? 예상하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 전혀 생각하지 않는 방법을 통해서, 전혀 예상하지 않는 시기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손길을 느끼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왕벌과 같은 신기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우세요. 왕벌과 같은 신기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우리 앞서 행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행하신 하나님만을 끝까지 좇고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실력, 우리의 능력을 배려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실력을 배려하십니다. 9절과 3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쫓아내시는데 한꺼번에 쫓아내시면 거기에 빈 땅에 들짐승들이 창궐하여서 너희에게 해가 될까봐 1년 안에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네가 번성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력을 키우고 능력이 있어서 그 땅을 능히 다스리고 편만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배려죠. 우리가 복을 받더라도요, 내가 그 복을 감당할 만한 실력과 능력이 되지 않으면요, 그건 오히려 저주가 될 때가 많아요. 힘든 역겨운 짐이 될 때가 많아요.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을 때 그것을 핸들링할 수 있을 때 뭐 하는 거예요? 그 축복이 되는 거죠. 어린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뭐죠? 세발 자전거죠. 어린 아이들에게는 세발 자전거예요. 아직은 균형을 잡을 수가 없죠. 세발 자전거가 충분한 거예요. MTB라든가 로드 바이크 부모가 능히 사줄 수 있어요. 줄 수도 있어요. 아직 그런 자전거를 감당할 만한, 핸들링할 만한 실력이 안 되잖아요. 근데 세발 자전거를 가지고 훈련하고 재밌게 하는 거죠. 실력이 크고 성장하면 그때 MTB라든가 로드 바이크를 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축복을 주지 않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아직 내가 그것을 핸들링할 만한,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핸들링할 만한 아직 실력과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나에게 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만을 바라보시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직 그 축복이 나에게 완전하게, 그 약속이 완전하게 나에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내 실력을, 내 능력을, 믿음의 능력을, 믿음의 실력을 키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때는 앞서 행하서 싸우세요. 하나님께서 싸우실 때는 하나님의 위엄으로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실 때는 하나님의 특별한 방법, 우리가 생각할 때 이게 무기가 될까, 이게 도움이 될까 하는 특별한 도구를 통해서 우리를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축복을 주실 때도, 약속하신 것을 주실 때도 우리의 능력과 실력에 맞추어서, 보조를 맞추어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얻기 위해서 실력과 능력을, 믿음의 실력을 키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